사랑아 사랑아 아픈 가슴아.
안녕하셨어요. 오늘의 주제는요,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증상이 일어납니다. 그런 증상이 무엇인지 저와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루에 3번 이상 그 사람이 생각난다면, 하루에 24시간이 주어졌는데 그 사람이 3번 이상 생각이 난다. 그러면은 우리는 사랑을 유추해 볼 수 있어요. 아무리 사람 많은 시내에서도 단 한 번 그 사람을 알아볼 수 있다면, 좋아하는 사람이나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뭔가 계속 눈길이 가, 눈길이. 눈길이 저기 우리 같은 반이어서도 뭔가 눈치가 있어. 눈치를 보게 돼. 뭔가 거의 뭐 독수리야. 맨날 쳐다봐. 계속 쳐다봐. 아침에 깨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, 아침에 떠올랐는데 딱 문득 떠올랐는데 그 사람이 떠올라. 그 사람을 봐야 돼가지고 기뻐, 행복해. 그러면은 관심이 있거나 사랑하는 사람이죠. 네. 아무리 화난 일도 그 사람의 말 한마디에 풀어졌다면, 그 사람이 거의 뭐 대통령이야, 대통령. 아주 그냥 그 사람 말 한마디에 내 기분이 좌지우지 된다. 그런 거죠. 네. 밤에 꿈속에서 가장 만나고 싶은 사람이 그 사람이라면, 밤에 꿈속에서라도 24시간이 아까워. 그러니까 더 보고 싶어지는 거죠. 네. 그리고 거리에서 비슷하게 생긴 사람 봐도 가슴이 두근거린다. 이거는 말 다 했죠. 이거는 뭐 할 말이 없죠.
사랑합니다.
네, 사랑한다는 증거고. 그 사람이 아프다는 소리에 내 마음이 더 아프다면, 좋아하는 사람이나 뭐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이 아프다 하면은 진짜 약 보따리 그냥 갖다 주고 싶고, 예? 집 앞까지 찾아가가지고 약 보따리 갖다 주고 싶어, 그런 심정이죠. 주말에 있을 그와의 약속으로 일주일 즐겁게 보냈다면, 정말 이렇게 이런 생각은 진짜 저는 몇 년 된 것 같네요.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연애세포가, 끌어당겨지지. 상심한 그의 목소리가 하루 종일 신경 쓰인다면, 야, 그쵸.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당연히 신경 쓰일 수밖에 없어요. 네. 그의 생일, 혈액형을 단번에 기억할 수 있다면, 참, 그쵸. 이건 뭐 마지막으로 지금 이 글을 읽으며 머릿속에 떠오른 사람이 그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바로 사랑입니다. 떠올랐나요? 아, 이거 눈물이 날라가는데 갑자기, 저도 뭔가, 저는 좀 저의 얘기지만은 저는 대학교 가서 뭔가 제 생일이랑 똑같은 사람이 있었어요. 제 생일이 10월인데 진짜로 저는 솔직히 좋아했죠. 좋아했는데 진짜 제가 20 몇 년 살면서 처음 봤어요. 저랑 똑같은 이름, 아니 똑같은 이름이 아니라 똑같이 생일 태어난 그 날이 똑같은 사람을 처음 봤는데 반했는데 진짜 여자였어요. 근데 좀 좋아했죠. 예. 근데 사랑은 타이밍이라고 하죠. 사실 저는 다른 사람 사귀고 있었고 그분도 또 다른 사람 사귀고 있어가지고 흐지부지 됐던 그런 갸날픈 추억이 떠오르네요. 참 잘 지내니?
이건 뭔 개소리야!
네. 아무튼 이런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나는 그런 이제 그럴 때 이제 우리의 행동이나 생각을 좀 이번 콘텐츠로 담아봤습니다. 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응?